되게 이쁘네요.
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상현일동 주민자치위원장 신재협이고 우리 상현일동의 주민자치위원 안수현 위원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저는 문화교육분과에 속해 있고요. 저희 안명선 분과장님이 주도하에 문화교육부가 이끌어가고 있는데요.
네.
그중에서 제일 주목할 만한 제가 좀 자랑스럽게 여기는 독서 토론 동아리에 대해서 오늘 소개하려고 나왔습니다.
네. 네, 우선 이제 두 가지, 이제 안수현 위원님께서 두 가지 설명을 해주실 텐데, 우선 첫 번째는 그 문화교육분과에서 독서 동아리 활동을 굉장히 열심히 해주셨어요. 그래서 대략 책 5권 정도 이렇게 독서 동아리에서 활동했던 책을 소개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차를 소개해드릴 텐데, 제가 볼 때는 오늘 하루 이거 다 끝내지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1편 되는 데까지 하고 아마 2편도 이제 자연스럽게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럴 리가요.
네.
<laughs> 그럴 리가요.
<laughs> 네. 그리고 화면이 약간 틀어진 것 같아서 우리 감독님, 촬영 감독님 잘 체크해 주시고, 네.
아, 그래요?
아주 자연스럽게 지금 이제 따뜻한 차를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또 준비해 주셨어요.
네.
안 보이시겠지만 정말 이 앞에 이렇게 정성스럽게 이렇게 차하고 찻잔하고 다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차를 이렇게 앞에다 두고 우선 독서 동아리에서 어떤 활동을 하셨는지, 독서 동아리가 뭔지 일단 소개부터 듣도록 하겠습니다.
독서 동아리를 뭐 따로 뭐 이렇게 뭐 하는 데인지 소개하기보다는
네.
어떤 책들을 읽었는지 먼저 소개를 할게요.
네. 네.
저희 문화교육 분과에 세 분이 계세요.
네.
안명선 분과장님, 그리고 오은주 위원님, 그리고 저 이렇게 일단 세 명이 시작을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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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독서 동아리를 7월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네.
처음에 7월부터 시작해서 지난달까지 마무리를 했고요. 한 달에 두 권 격주로 했었습니다.
네.
이게 전혀 무리 가지 않는 선에서 저희는 이제 아무래도 문화교육부니까 완독을 했는데 내년부터는 독서 동아리 모집을 할 때 회원님들이 부담을 가질까봐 뭐 완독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지만 완독을 하지 않아도 독서 토론에 참여해서 긴 더 여운을 갖고자 좀 활성화시키고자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으면 하고 그래서 이게 독서 동아리 소개를 하려고 나왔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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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은 독서 동아리가 이제 뭐 한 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다른 동아리 활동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또 계시고, 또 이렇게 세 분과 함께 했던 또 동아리에서도 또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계셨는데 얼핏 보니까 책들이 생각보다 어우, 아니, 아닌가요?
이 책은 아니고요. <laughs>
네, 하여튼, 네, 뭐 하여튼 두껍기도 하고, 네, 네, 어우, 아, 네,
이 책은 이제 내년에. <laughs> 지금 여기 앞에 소개된 순서대가 이제 너를 미워할 시간에 사랑하기로 했다가 처음으로 시작을 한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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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럼 이 5권 정도 오늘 소개를 해주실 텐데 우선 첫 번째 책을 한번 좀 보여주시면, 네, 좋겠습니다.
이 너를 미워할 시간에 나를 사랑하기로 했다.
네, 이 책을 한번 좀 소개해 주시죠. 제목부터가 야, 널 미워할 시간에 차라리 날 사랑하겠다. 누가 들어도 이제 아, 그래 맞는 말이고 또 괜히 그 시간 아깝게 남 미워하기보다는 이제 나를 더 사랑하는 그런 내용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사랑하는 거죠? 네, 네, 네네,
맞습니다. 이게 사실 저희가 5권을 거의 베스트셀러로 하다 보니까 하기도 됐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심리학서적, 그리고 소설 2권, 그리고 시집, 이 박경리 선생님의 유고 시집, 그리고 이렇게 마지막으로 도둑맞은 집중력이라고 자기계발서라고는 하지만 자기계발서긴 한데 요즘에 이제 집중력이 떨어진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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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잠시 카메라 조정이 있을 예정입니다. 지금 계속 분주해요.
아, 그래요?
지금 오늘 촬영팀이 오늘 <laughs> 네.
제 머리가 잘렸네요?
네, 모가지도 지금 이렇게 댕강 날아가고 지금 화면이 지금 제 엉망입니다. 지금. <laughs> 네, 네, 수평자를 좀 갖고 왔으면 좋겠는데 마음 같아서 지금 예, 화면 흔들흔들 지금 지진 난 것 같고, 네, 되나요 이제?
지금 얘기해도 되나요? 되는 건가요? 얘기해도 될까요?
네, 네, 죄송합니다.
네. 네.
네,
이 책을 제일 먼저 선정한 거는 이제 우리 저희 문화교육분과 세 분이 일심동체로 이 책을 선정했어요.
네,
제목부터가 너무 끌리는 책이다 해서 우리가 살면서 사실 스트레스 제일 많이 받는 게 사람과의 관계인 것 같아요.
네네네, 그렇죠.
예, 예.
네, 제일 많이 봤죠.
거기 이제 여기 메인 멘트로 관계에 휘둘리지 않고 나를 지키는 방법이 나왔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이 말이 서두가 돼서 소개가 되는데, 거의 막 주옥 같아요, 내용들이.
네, 네, 네. 발음 조심해 주시고요.
네.
주옥 같다고.
네네.
네.
<laughs>
<laughs> 네. <laughs> 네. 빨리 말씀하시면 안 돼요. 천천히.
네네.
네.
네. 그 중에서도 이제 저희가 발제를, 책을 읽고 발췌도 하고 발제문을 만들어요.
네. 네. 네.
발췌한 내용 중에서 발제문을 만들어서 그 내용을 똑같은 내용을 읽어도 생각이 너무 다 다르거든요.
네. 그렇죠. 네, 맞아요.
그래서 책을 사실 저는 읽고 책을 읽는 걸 좋아하는데 읽고 나서 뒤돌아서면 다 사라지거든요.
네. 아, 그렇죠.
지금도 몇 개 기억이 나는 게 없는데 <laughs> 이렇게 독서 토론을 하고 나면 그 얘기했던 내용들이 이제 복귀가 되면서 오래 기억이 남고 그 내용 때문에 이제 토론하고 토의했던 것 때문에 잊을 수가 없게 되더라고요.
네. <laughs> 네. 아, 그렇죠. 음. 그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사실은 뭐 하브루타 교육 뭐 이런 거 유명한데 이미 우리는 독서 토론을 통해서 하브루타 같은 교육 방식을 하고 있죠. 내뱉은 걸로 인해서 우리 머리에 다시 한번 각인시키는 교육. 네. 어떤 내용을 주로 다루셨나요?
그 1장에 보면은 이거 오은주 위원님께서 꼽으신 발제문인데 만남은 인연이고 관계는 노력이다라는 29페이지가 있어요.
네. 네네. 네네. 네.
그 부분을 읽어드리면 내 감정의 옳고 그름을 판단해줄 사람보다는 진정으로 나의 입장이 되어 마음을 나눠줄 수 있는 믿음직한 사람을 택하고 싶다.
네네네. 네. 네.
그 말씀으로 나온 발제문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인간관계에서 문제를 겪을 때 자주 하는 실수가 상대에게 집중하느라 나를 놓친다는 얘기가 여기에 되게 처음부터 나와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내용들이 갈등이 없는 관계는 없는데 어떻게 하면 발전적으로 갈등을 해결할 수 있는지 그런 내용으로 그 독서 토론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음. 네. 네. 아, 그러면 진짜 이거 약간 부부싸움하고 그랬을 때 내가 너를 미워할 시간에 나를 먼저 사랑하자.
이거는
이게 딱 그럴 때 읽기 좋은 책일까요?
뭐 부부싸움뿐만이 아니라 <laughs> 저는 이거 한 번 읽었는데 한 번 읽은 걸로는 안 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이거는 또 여러 번 다독을 여러 번 회차를 거쳐서
음. 그러면 진짜 한 권 딱 사가지고 침대 머리맡에 뒀다가 이제 부부간에 이렇게 서로 말다툼해서 탁 꺼내가지고 그래 이렇게 딱 읽으면 서로 이렇게 각자 오른쪽 왼쪽 머리편에 두고 읽으면 참 좋겠네요.
너무 좋습니다.
<laughs> 네.
예.
네.
사람과 사이 그 치열한 심리전 속에서 나를 지키는 기술.
그렇죠. 아, 예, 사람과의 관계가 얼마나 힘들어요.
네네.
정말 그 힘든 그런 스트레스 속에서 이 책을 읽고 스트레스를 쫙 풀었으면 좋겠네요. 네.
네네, 네.
그럼 이제 두 번째 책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두 번째 책은
네. 네.
그 노벨 문학상을 받으신 한강 작가님의 어디 갔지?
네. 네네네.
아, 여기 있구나.
네.
소년이 온다.
음.
이 책입니다.
네.
사실 이 책은 너무나 유명해서 소개해 드리지 않아도 다 아실 것 같긴 한데, 아, 이게 저희 세대, 그러니까 이게 1980년 5.18 광주 민주화 운동을 배경으로 다루고 있거든요.
저 몰라요, 사실. 네. 네네네. 네. 어.
그래서 사실 이게 너무 옛날 얘기라 40년 전인가요?
네.
네, 거의 예, 그러니까 오래된, 직접 워낙에 이제 광주라는 지역적 특색도 있었고,
그쵸. 80년대 사건이니까 40, 네. 네.
이제 많이 잊혀진, 잘 모르고 지나가신 분들이 되게 많아서 한번 이번에 노벨 문학상도 받았고 해서 다루게 되었는데요.
음. 음. 네.
오은주 위원님은 그때 대학생 때였대요.
그때 당시에.
예, 그리고 총학생, 심지어는 총학생회, 예, 회장까지는 아니셨고, 총학생회에서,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네. 헉, 회장? 아, 임원이셨구나. 네. 네.
5.18이 일어난지를 몰랐대요.
오, 네.
서울 지역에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서 너무 마음이 이제 아팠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막 되게 디테일하게 너무 슬픈 내용들을 볼 때는 잠이 안 오더라고요.
그러셨구나. 어, 네. 네.
예, 예.
음,
제가 직접 겪은 것도 아니고 제가 겪은 세대도 아닌데도
음, 네.
마음이 많이 울렸던, 왜 노벨 문학상을 받았는지 이제 알 것 같은.
음, 음.
네네네.
진짜 세계적으로 유명한 우리 한강 작가님께서 만든 책이니 우리 좀 이런 책 저도 읽어야 되겠고 우리 또 이렇게 같이 청취하시는 분들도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네네.
좀 마무리를 하자면 안명선 분과장님께서 그 발제문을 내실 때 여기 주인공이 동호가 그 내면에 있던 양심과 정의감, 죄책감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고자 했고, 그 친구를 잃은 참담함에 대해서 발제를 하셔서 얘기했던 내용 중에 제가 페이지 9페이지에 당신이 죽은 뒤 장례식을 치르지 못해서 내 삶 자체가 장례식이 되었습니다라는 그 문장이 너무 울리더라고요.
네, 네. 네. 네네. 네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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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러니까 이렇게 슬픈, 잊을 수 없는 많잖아요, 사실.
네.
그런 일이 직접적으로 겪으신 피해자라고 해야 되나? 겪으신 분들은 그냥 삶 자체가 아, 장례식이 되겠구나라는 그 문장 하나로 그냥 전달이 돼서 예, 예, 굉장히 큰 울림을 받았던 작품입니다.
음, 음. 그 생각보다 두께가 그렇게 두껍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두 권으로 돼 있는, 왜냐면 큰 글씨로 만들어서 이건 두 권, 두 권.
네. 네네네. 네. 그래도 요 정도 사이즈에 요 정도 두께의 두 권이라면 충분히 예, 쉽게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예, 맞아요. 충분히
그리고 글자도 하다가 이렇게 또 크게 돼 있어서 노안이 오신 분들이나 좀 이렇게 읽기 힘드신 분들에게는 아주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요 책 꼭 기억하셨다가 읽었으면 좋겠네요.
네네.
네.
이 도서관에 요즘에 너무 책이 잘 나와요.
네.
그래서 이렇게 작게 나온 책들도 당연히 있고, 이제 어른들을 위한, 노안이 오신 분들을 위해서 큰, 이렇게 유명한 책들은 큰 글자 책이라고 나오거든요.
어, 네. 네. 네네네.
그러니까 도서관을 충분히 이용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두 번째 책 소개가 끝났고 이제 세 번째, 네, 세 번째 책을 한번 소개해 주시죠.
네네. 세 번째 책도 너무 유명한 그 양귀자 선생님의 모순이란 책입니다.
네. 네. 네.
모순. 이거는 이제 최근에, 최근 저는 이제 이 책으로 읽었는데, 이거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인기가 워낙에 지금도 예약해서 읽기도 힘들어요.
들고 있을까요? 네. 이 책입니다. 또 두 가지 버전이네요. 네.
워낙에 인기 많아서.
음, 네.
이게 1998년도에 나온 책인데, 제가 사실 어릴 때, 그러니까 네, 그 결혼 전에 미혼 때 한 번 읽고, 그 다음에 이제 새까맣게 잊었죠.
어, 98년도. 네.
그러다가 이제 이번 우리 독서 토론 때 다시 다루게 돼서 다시 읽었는데, 와, 내가 읽은 책이 맞나 싶을 정도로 이게 다르게 읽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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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이 양귀자 선생님이 정말 그 여자들의, 한국, 대한민국에서 사는 여자들의 삶을 정말 통찰력 있게 다루셨구나.
네. 네. 아, 네.
이게 소설이지만 소설 같지 않은,
주로 그럼 어떤 모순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고 있던가요?
그러니까 주인공이 저랑 성이 같아요.
네. 아, 네.
안진진.
주인공이 안진진.
주인공이, 이름이 안진진이에요, 주인공이.
네네네.
이제 그 주인공이 결혼 정년기가 돼서 그 김장우라는 청년?
네. 네. 청년을 만나?
남자와 나영규라는 남자 사이에서 이제 갈등,
네. 네. 아, 이 삼각관계가 이렇게 또는
삼각관계,
아니지만,
본인은 이제 두 남자를 두고 저울질을 하는 거예요.
네. 어,
근데 사실 제가 미혼 때 읽었을 때는 그 안진진의 포커스에 맞춰서 그 두 남자를 나라면 누구를 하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읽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네네.
근데 이제 이번에 독서 토론을 할 때는 오히려 이제 주 메인 이제 그 나오는 설정 인물들 중에 안진진하고 결혼할 김장우랑 나영규뿐만이 아니라 엄마랑 그 쌍둥이로 태어난 이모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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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두 이모, 그러니까 엄마와 이모, 이게 쌍둥이로 태어나셨는데 삶이 정반대로 가고 있는 그, 이 스포일러가 될까 봐 제가 자세히 얘기할 수는 없어요.
네. 어, 네, 그럴 수 있겠네요.
예, 예.
네네네.
그 다른 정반대의 삶을 살고 계시는데
음,
그 엄마와 이모의 삶에 포커스가 맞춰지더라고요.
네.
결혼 후에서 이제 읽고 나니까.
어, 관점이 조금 달라지는, 또 확대가 이렇게 되는 거네요.
네네. 네네네.
오,
그래서 막, 이것도 아까, 우리 너를 미워할 시간에처럼 여러 번 읽어도 다르게 읽힐 수 있는 소설이구나.
네. 네네네. 그럼 좀 가정 내에서 일어날 수 있을 법한 관계의 어떤 갈등이나 이런 내용들이 주로 담겨져 있나요?
그런 내용이라기보다는,
네.
여자, 그러니까 결혼 전과 결혼 후, 그리고 이제 여자의 삶을 이렇게 큰 맥을 짚어주면서, 여기 내용에 왜 모순인지에 대해서 나오는 내용이 있어요.
네. 어, 음, 네. 네네네. 어떤 내용이죠?
인생이란 때때로 우리로 하여금 기꺼이 악을 선택하게 만들고 우리는 어쩔 수 없이 그 모순과 손잡으며 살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주리는 정말 조금도 눈치채지 못하는 것일까?
네. 네. 어, 네네네.
158페이지에 나오는 내용인데 이런 식으로 삶이 모순일 수밖에 없다라는 내용을 계속 짚어주면서 소설이 전개되는 거예요.
음, 네.
근데 너무 이렇게 전개되는 게 속도감도 있고 금방 빠져들 수 있고 막 그 주인공과 엄마와 이모한테 막 동화돼서 막 울었다가 웃었다가 슬펐다가 막.
음, 음, 음. 그러면 이게 이제 읽다 보면 여자분들은 이제 본인의 어떤 전 생애의 삶 가운데 있는 여러 가지를 체험하는, 간접 체험하는 그런 내용일 수 있고, 남자들 입장에서는 아내 또는 딸, 어머니의 어떤 삶을 좀 더 이렇게 들여다볼 수 있는, 공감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겠네요.
맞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네네.
음, 그렇습니다.
그 마지막에 306페이지에 있는 내용을 읽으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우리들 삶의 내면을 들여다보면 모든 것이 모순투성이었다.
네.
이론상의 진실과 마음속 진실은 언제나 한 방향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었다. 예, 예, 거의 마지막 부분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네.
네.
네, 그동안 앞부분만 말씀해 주셔가지고 그냥 한두 장 읽고 끝냈나 싶었는데 또 이제 보니까 마지막 페이지 쪽을 또 말씀해 주셔서 역시 독서 토론을 통해 우리 동아리에서 끝까지 책을 다 읽었구나. 예, 세 번째 책은 모순이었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책 좀 소개 좀 해주시죠.
네 번째 책은 사실은 저희가 이제 시집을 한번 다뤄보자 해가지고 그 작은 도서관, 저희 상현1동 작은 도서관에 책이 많은데 그 시집 코너에서 본인이 원하는 시집을 하나씩 꼽아서 낭독하는 시간을 가졌었어요.
네. 네. 네네네. 네. 네. 네네네.
근데 그때 안명선 분과장님이 집어주신 게 짜장면 먹는 노인이셨거든요.
네. <laughs> 네.
예, 그것도 되게 처절했어요, 내용이.
오.
그래서 지금 그 내용을 소개하는 것보다 제가 너무 사랑하는 박경리 선생님의 유고작 버리고 갈 것만 남아서 홀가분하다.
네. 네. 네네네.
참 홀가분하다.
이 박경리 선생님이 그 토지를 만드셨던 그 분이시죠?
네네, 네, 맞습니다.
네네네.
네, 네.
오.
시집을 몇 권 안 내셨는데 이 박경리 선생님이 매일매일 일기를 쓰셨대요.
네. 네네.
그 매일매일 일기를 쓰시면서 이제 시집을 따로 내시진 않았는데 따님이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이제 그걸 엮어서 유고 시집을 냈다고 합니다.
음. 음. 네. 아, 네네네. 어떤 내용이 주로 이렇게 담겨져 있는 시 내용 중에 좀 이렇게 와닿는 게?
하나
네. 네.
오늘 제가 가을이기도 하고 제가 낭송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아, 네. 또 아름다운 목소리로 또 한번. 네.
이 시를 제가 사실은 되게 좋아하는 시기이기도 한데 제가 자원봉사를 하게 된 계기도 되는 시라서 읽어드리고 싶어서.
네. 네. 네, 말씀 많이 하셨으니까 일단 목 좀 축이고 한번.
네네.
네.
네, 한 잔.
네, 아직 지금 뭐 이게, 네. <laughs>
<laughs>
아, 맛있는, 네.
김은홍차입니다.
아, 네. 홍차.
네네. 카페인 좀 들어가서 잠이 깨라고.
<laughs>
<laughs> 네네. 제가 한번 사람의 됨됨이라는 박경리 선생님의 시를 낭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난하다고 다 인색한 것은 아니다. 부자라고 모두가 후한 것도 아니다. 그것은 사람의 됨됨이에 따라 다르다. 후함으로 하여 삶이 풍성해지고 인색함으로 하여 삶이 궁색해 보이기도 하는데 생명들은 어쨌거나 서로 나누며 소통하게 돼 있다. 그렇게 아니하는 존재는 길가에 굴러있는 한낱 돌멩이와 다를 바 없다.
나는 인색함으로 하여 메마르고 보잘것없는 인생을 더러 보아왔다. 심성이 후하여 넉넉하고 생기에 찬 인생도 더러 보아왔다. 인색함은 검약이 아니다. 후함은 낭비가 아니다. 인색한 사람은 자기 자신을 위해 낭비하지만 후한 사람은 자기 자신에게 준열하게 검약한다. 사람 됨됨이에 따라 사는 세상도 달라진다. 후한 사람은 늘 성취감을 맛보지만 인색한 사람은 먹어도 늘 배가 고프다. 천국과 지옥의 차이다.
아, 네, 네.
너무 좋은 내용이지 않은가요?
<laughs> 네. 그 내용과 함께 이 목소리에 또 이렇게 잔잔한 음성으로 들으니 더 와닿는 것 같습니다.
네네.
이 사람 됨됨이에 따라 후한 사람하고 또 빈약한 사람에 대해서, 인색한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제가 어떤 인생이고 삶인지 내 됨됨이가 어떤지를 돌아보게 하는 것 같네요. 왜 저는 늘 배고플까요? <laughs> 네.
그건 물리적인 내용,
<laughs> 네.
거라.
네, 겉보기 등급은 항상 이렇게 꽉 찬 것처럼 보이는데, 네, 이렇게 늘 배가 고픈 그런 <laughs> 인생에 좀 찔림이 있었습니다.
네네.
네.
아유.
자, 이제 다섯 번째 마지막 책을 좀 소개해 주시죠.
네, 도둑맞은 집중력.
네네.
자기계발서긴 한데, 사실 제가 자기계발서를 그닥 좋아하지 않아요.
네.
이렇게 저의 됨됨이가 여기서 <laughs> 드러나는 것 같은데, 그 자기계발서를 제가 싫어하는 이유가 막 가르치려 하는 거.
<laughs>
아, 너나 잘해.
근데
그런 느낌을 자꾸 받아서.
자기 개발서는 크게 세 가지만 딱 알면 되는 거 아세요?
어떡해요?
일단 운동, 마라톤이라든지 뭐 철인 3종 경기라든지 뭐 이런 수영이라든지 이런 운동, 그 다음에 금연, 새벽 5시에 일어나라, 4시에 일어나라, 그 다음에 책을 읽어라. 이 세 가지만 하면 사실 다 만병통치약처럼 <laughs> 자기 개발서에 이 세 가지 큰 틀이 있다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네. 여기는 어떤 내용이 담겨져 있죠?
근데 이 책은 우리가 지금 사실 <laughs> 유튜브를 찍고 있어서 좀 말씀드리기도 조금 사실 곤란한데, 저희 스마트폰을 항상 소지하고 다니잖아요.
네. <laughs> 네. 네네네.
그러니까 이런 뭐 스마트폰으로 인한 폐해, 뭐 SNS, 유튜브, 이게 놓지를 않아요, 저희가.
네. 네.
항상 이게 들고 다니면서.
맞아요. 네.
그래서 이 책을 한 권 읽을 때마저 집중을 하지 못하는.
아, 그렇죠.
네, 지금
막 띵동띵동 이렇게 울리고 그러면 또 이렇게 봐야 되니까.
맞습니다. 예, 예.
그럼 고전적인 그 3대 자기개발을 벗어난 새로운 주제를 좀 담고 있는 거네요.
맞습니다.
네.
예. 그래서 자기계발서지만 본인의 에세이처럼 쓰신 이 작가님은 뉴욕타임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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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작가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아, 뉴욕타임즈 맞네요. 뉴욕타임즈 저널리스트 요한 하리.
네네네. 음,
그분이 쓰신 책인데 생각보다 젊으세요.
네.
저보다 나이가 어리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네.
네.
근데 이분도 이렇게 집중력 하나로 인해서 굉장히 또 깊은 통찰을, 네.
그럼 요즘 젊은 세대의 눈높이에서 정말 필요한 그런 것들이 무엇이고 어떤 자기 개발이 좀 필요한지를 좀 자세하게 이렇게 좀 서술을 했겠네요.
그것보다 우리가 집중을 할 수 없는 이유에 대해서 논리정연하게 그
네. 네. 네네네.
여러 사람들의 인터뷰를 통해서 논문을 통해서
네. 네.
내용을 소개를 했는데, 그러니까 집중력이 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다.
네. 네.
이건 사회의 문제다.
어,
그러니까 내가 집중을 못하는 게 내가 핸드폰 보고 뭐 유튜브를 보고 이래서 뿐만이 아니라 너무 많은 사회적 이제 간접적으로 직간접적으로 문제가 이제 드러난다.
네. 네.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뭐 스트레스뿐만이 아니라 신체적으로 뭐 요즘에 아이들이 놀지도 못하고, 예, 학원에, 예, 그런 내용부터 시작해서 식단까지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음. 네. 맞아요. 음. 식당, 먹는 것부터.
인스턴트나, 예, 그러니까 우리 집중력을 파괴하는 음식들까지 소개를 했고, 왜냐하면
네. 네네네.
뇌는 우리가 음식을 통해서 섭취하면서 만들어지는데, 예, 그런 내용까지 너무 자세하게 나와 있어서, 학생들, 그러니까 아이를 키우는 학부모라면 진짜 이게 필독서가 아닐까.
맞아요. 네, 맞습니다. 음, 그러네요.
네, 네, 네.
네, 당장 읽어야 되겠네요.
네, 굉장히 집중이 안 되는. <laughs> 생각보다 두꺼워서, 저 조금 힘들었어요.
<laughs> 아, 네.
다른 그 소설책이나 이런 거에 비해서 몰입이, 그러니까 이 정도로 우리가 몰입력이 떨어지는구나.
네.
지금 이 사회, 우리 시스템 자체가 그런 거를 굉장히 짚어주는 책이었습니다.
네. 네. 이게 요 최근에는 또 세대 차이의 하나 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뭔가를 검색하고자 할 때 그 실제로 이제 우리가 쓰는 검색을 뭐 예를 들어 뭐 N 뭐 초록색 배경 또는 뭐 D 뭐 하얀색 배경 뭐 이런 거를 주로 이렇게 쓰는데 최근에 우리 젊은 세대들은 이제 U <laughs> 빨간색 이렇게 돼 있는, 그러니까 텍스트로 돼 있는 것들로 검색하는 게 아니라 미디어로 돼 있는 부분을 이렇게 검색하게끔 그런 식으로 이렇게 얘기한다고 해요.
맞아요.
그리고 요즘에는 또 뭐 챗GPT 같은 또 그런 AI 그런 프로그램들을 활용하면서 진짜 우리가 집중력이나 이런 부분들을 그런 데에 더 많이 뺏기고 있진 않은가, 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렇군요.
네, 지금 또 이제 누군가가 이제 댓글을 확인하라고 지금 하는데 도대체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독서 동아리는 어떻게 참여할 수 있나요? 자치위원이 아니라도 가능한가요? 라고 질문을 해주시네요.
물론입니다.
네네.
물론입니다. 저희 상현 1동 작은 도서관에 사서님께 한번
네.
성함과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저희가 이제 하반기는 사실 끝났고요.
네네네.
이제 내년 상반기에 시작을 하는데, 예, 사람이 많을수록 너무 좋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예. 지금 그러니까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게 독서 동아리는 지금 계속 활동 중이긴 합니다.
언제든.
지금 이제 우리 위원님이 참여한 동아리는 잠깐 지금 이제 방학의 기간을 <laughs> 갖는 것이고, 하여튼 우리 상현일동 작은 도서관을 통해서 다른 독서 모임들이 있으니 이런 모임들을 하시고 싶은 분들은 1층, 2층 작은 도서관 2층에 우리 선생님께 문의를 하시면 언제든 답변 가능합니다. 네. 네.
시간이 이제 얼마나 됐을까요?
네, 지금 이제 시간은 이제 거의 이제 마무리가 됐죠. 네.
오늘 그럼 차를 좀 소개해드리려고 했더니 그럴 시간이 없네요.
네.
제가 오늘 막 자사호랑 여러 가지 물건들을 다구랑 다기들을 가져왔는데, 사실 저희가 이번 달에 이광원 선생님, 네네, 그 보이차 오늘 강의가 특강 있잖아요.
네. 아, 네네네. 그렇죠.
그거 잠깐 소개해 주시면 안 될까요?
네네네. 우선 저희가 이제 11월 28일에 이제 다도 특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 중에 한 분, 이렇게 보이차라든지 그리고 우롱차라든지 이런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함께 이렇게 모여가지고 요 차, 이 다도의 시간을 갖고 또 그 차의 특징들이 무엇이 있는지, 저도 차에 대해서 하나도 모르고 있다가 그 차 관련해 가지고 이렇게 많이 이제 배우게 됐어요. 그리고 또 차에 일가견이 있으신 우리 위원님, 어떤 차들이 있는지 좀 간략하게 좀 설명을 해주시죠.
작년에 그 이강원 선생님께서 그 청년 티 마스터 보이차 소개를 두 차시에 걸쳐서 보이차 소개를 해주셨어요.
네. 네네네. 네. 네네네.
그 vertical tasting이라고 그 한 2시간 동안에 여러 차를 소개를 하면서 음용하고 맛보고 tasting하고 얘기 나누고 그런 시간을 가졌고요.
네. 네.
차가 사실 쉽지는 않아요. 처음에 그 접근성이 쉽지가 않아서 이런 특강을 통해서 접하게 되면 정말 일가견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꼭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네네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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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laughs> 아, 네. 신박한, 네, 그런. 아, 그러게요. 저희가 아직 기술이 이게 뛰어나지 못해가지고, 예, 뭐 이런, 뭐 이렇게 딱 막 영상으로 이렇게 딱 광고도 나오고 이러면 좋겠지만, 네. <laughs> 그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네, 이렇게 정말 준비 많이 해주셨는데, 특히 차 종류도 준비를 많이 해주셨는데, 너무 안타까운 것 같아요. 시간이 다 돼가지고 다음에 또 이렇게 모셔야 될 것 같은 그런 분위기가, 네, 차로만 또 다시 한번 이렇게 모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오늘 책 이렇게 5권 소개해 주시고, 독서 동아리 소개해 주시고, 또 우리 작은 도서관을 통해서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소개해 주신 우리 안수현 위원님께 감사드리고, 네.
그리고 우리는 또 다음 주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